KNN NEWS 시작합니다. 밀양에서 난 산불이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번지면서 180ha를 넘게 태우고 주민 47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네, 엄청난 양의 연기가 시가지를 뒤덮은 데다 김해까지 타는 냄새가 날 정도였습니다. 황보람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희뿌연 연기가 하늘을 뒤덮습니다. 산등성이 곳곳에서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조금 떨어진 도심에서까지 엄청난 양의 연기가 피어오르는 게 보입니다. 오늘 오전 9시 반쯤 경남 밀양시 부북면의 한 야산 중턱에서 불이 시작됐습니다. 강한 바람과 함께 삽시간에 불이 번지면서 인근 마을 주민 470여 명은 긴급 대피에 나섰습니다. 보시다시피 민가가 있는 마을 바로 뒤쪽 산에서 연기가 엄청나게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불이 더 아래로 번졌다면 대형 피해로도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확 불이 올라오대. 그리고 놀랬지 뭐, 놀랬지 뭐, 한정수 놀랬고 금방 내려오더라고. 바람이 부니까. 바람이 금방 막.
아이고, 이 가슴이 뛰지, 가슴이 막 멀렁멀렁멀렁 그렇지. 아이고, 우리 큰 집이 요 밑에 있는데 그거 제일 걱정 많이 했다.
현장 주변의 한 요양병원 옥상으로 불이 옮겨붙어 병원 직원들이 급히 진화 작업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주민들이 제보를 해가 옥상에 불이 났다고. 그래가 이제 소화기를 들고 1층에서 이제 뛰어 올라왔죠.
소방당국은 요양병원과 마을 주변으로 방화선을 만들었습니다. 현장 가까이 있던 밀양구치소의 재소자들은 대구교도소로 옮겨졌습니다. 밀양과 접해 있는 김해에서까지 타는 냄새가 나고 재가 날아다닐 정도로 불길은 번졌습니다. 현재까지 추정되는 피해 면적만 180ha 이상, 축구장 25개가 넘는 넓이입니다. 대기가 건조한 데다 불이 퍼지기 쉬운 소나무가 많아 피해를 키웠습니다. 산림당국은 대응 3단계를 발령하고 헬기 40여 대를 동원해 진화에 나섰습니다.
5월 말경의 산불은 대체적으로 잎이 오르기 때문에 불보다는 연기가 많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항공기 안전에 최대한 저희가 유념해서.
산림당국은 산불 진화가 끝나는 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KNN 황보람입니다.